곳이나 가도 그렇죠.
그럼요. 원하는 곳을 가시면 돼요.
원하는. <laughs> 자, 이제 박수 한번 주세요.
고맙습니다.
박수.
마음껏 촬영하십시오.
여기 음악 같은 게 좀 있을 거예요.
근데 굉장히 쑥스러울 거예요.
그렇죠. 쑥스럽죠.
예.
네.
근데 이런 기회가 흔치 않거든요.
어.
그렇죠?
네.
그래서 제가 뭘 해야 되죠?
그럼 다양한 포즈를 취해주세요. 뭐 이런 기회가 없거든요.
이제 음악, 음악, 음악 큐, 음악 좀 주세요.
팬들한테 정말 특별한 선물입니다. <laughs> 여러분, 이런 기회가 없어요. 마음껏 촬영하세요. 와, 근데 그냥 가볍게 이렇게 포즈를 취하는 것 같은데 그림이 되네요.
네, 어떤 포즈 취하셔도 네, 아주 멋있습니다.
그죠? 예. 네, 멋있습니다.
자, 동서남북으로 한 바퀴, 한 바퀴 돌아주세요. 동서남북으로 한번. 의리로, 의리로 한 바퀴 동서남북 쫙 한 바퀴. <laughs> 네, 지금 지드래곤의 패션쇼 장면을 보고 있습니다. 네. 자, 박수 한번 주세요. 우리 지드래곤한테. 네, 여러분.
감사합니다.
아, 정말 우리, 자, 진짜 그 팬 여러분들의 의리가 굉장하십니다, 진짜.
감사합니다.